오늘의 레시피 쇠고기 콜리플라워 단호박 무른밥. 조리시간 사십 분, 난이도 중입니다. 쌀 칠십오에서 구십 그램, 쇠고기 육십 그램, 새송이버섯 삼십 그램, 단호박 사십오 그램, 콜리플라워 사십 그램, 양파 이십 그램, 물 오백사십 씨씨를 준비해주세요. 쌀은 세척 후 물에 한 시간 정도 충분히 불려주세요. 쇠고기는 찬물에 한 시간 정도 담가 핏물을 제거해주세요. 핏물을 제거한 쇠고기는 분량의 물과 양파를 넣어 함께 끓여주세요. 육수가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인 뒤 뚜껑을 닫고 약 오 분 정도 더 끓여 육수를 만들어주세요. 익힌 쇠고기는 건져낸 뒤 오 밀리미터 이하의 크기로 다져주세요. 콜리플라워는 끓는 물에 데친 후 오 밀리미터 이하의 크기로 다져주세요. 단호박과 새송이버섯, 양파는 오 밀리미터 이하의 크기로 다져주세요. 완성된 육수에 쇠고기, 불린 쌀, 단호박, 새송이버섯을 넣어 끓여주세요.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인 뒤 콜리플라워와 양파를 넣어 끓여주세요. 물은 진밥 정도의 농도로 만들어주면 쇠고기 콜리플라워 단호박 무른밥이 완성됩니다.